이게 그 결정에서도 뭐 우리가 볼 수 있지만 예를 들면 합의가 뭐냐, 예를 들어 이혼, 아이를 지웠어야 되냐, 낙태를 했었어야 되냐, 아니면 낙태를 안 했어야 되냐 라는 것도 그 이후에 후속적인 일들을 통해서 이게 나타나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아이를 낳았더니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나더라. 혹은 또 아이를 지웠더니 그 다음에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나더라. 그래서 결정이라는 게 딱 그 순간에 이루어지는 하나의 행위처럼 보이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행위가 주는 어떤 결과라는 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가능한 좋은 결과, 나쁜 결과가 아니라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하나의 행위를 하는 거지, 그러지 않고 어떤 식으로든지 결과는 나죠. 어떤 식으로든지 결과는 나고 어떤 식으로든지 결정은 내려지게 돼 있어요. 내가 결정을 안 내리면 다른 사람이 내려주기도 하는 거죠. 난 결정을 못 내리겠다. 그럼 합의가 안 된 거냐? 아니에요. 내가 결정을 못 내려도 주변 사람들이 결정을 내려줘. 그래서 그게 결국은 합의 문제가 끝이 나요. 더 이상 이제 결정하고 자시고의 문제가 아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런 문제로 변형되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제 이런 문제로 변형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각각 이 문제가 또 이런 문제로 변형되기도 하고, 이런 문제 혹은 이런 문제, 다양한 문제로 변형이 돼요. 그거는 이 문제가 끝이 안 났다라는 거죠. 끝이 났으면은 위로 올라가, 이게 끝이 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해결이 되면은 더 좋은 수준으로 위로 올라가거든요. 이 문제를 통해서 더 좋은 결실이 생겨요. 그럼 이제 그게 끝이 나는 거예요. 왜냐면 결과 좋았으니까. 근데 끝이 안 나면은 이 문제가 다른 문제로 해결이 되고, 다른 문제로 발전이 되고. 그래서 그때는 애를 지우느냐 안 지우느냐의 문제였는데 그 문제 합의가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혼이냐 아니냐, 그 다음에는 생활 수준이 이 아이 하나로 이게 떨어지느냐 아니면 올라가느냐, 아니면 그걸로 인간관계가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 아니면 그 일 이후로 심각한 마음의 상처를 얻어서 그 다음에는 뭔가 무슨 우울증에 걸린다든지 이런 문제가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우선순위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확장이 되지 않도록, 문제가 더 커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과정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정을 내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답을 정해놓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 과정에 최선을 다해서 그 부분에 이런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이런 노력을 했고 저런 노력을 했고 하면은, 그러면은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그게 어떤 결정을 내렸든지 간에 이 결과가 이게 상승하게 돼요. 올라가게 돼요. 비행기가 뜨는 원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행기가 끝을 향해 처박으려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온 힘을 다해서 날아오르려고 올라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방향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다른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예를 들면 뭐 남편의 사직, 은퇴, 혹은 뭐 질병, 혹은 뭐 파산, 이런 문제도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요? 예를 들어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남편이 이제 권고 사직을 당했는데 자기가 그걸 말을 안 해요. 뭐 신문에도 난 사건이거든요. 쉬쉬하면서 막 대출을 받아다가 생활비를 갖다 댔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가족들은. 그러다가 남편이 결국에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대로는 못 살겠으니 동반 자살을 하자 해가지고 온 가족을 죽이고, 그리고 자기도 죽으려고 했는데 자기는 살아남아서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제 살인범이 돼서 잡히게 되는. 그럼 이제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이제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과정 중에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최선의 이 과정, 그게 예를 들면 가족이 그것을 이해하고 또 그런 부분에 협력하고 혹은 그런 부분에 하나님의 뜻하시는 게 뭘까, 혹은 또 서로를 또 생각하는 게 뭘까, 이런 과정을 해서 이 상황을 이겨내자 해서 이걸 이렇게 이겨내서 나중에는 새로운 재취업을 하고 그리고 생활 씀씀이를 좀 줄이고 해서 마침내 이게 발전하게 되는, 그걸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 진로 상담 이거 없이도 사람들은 다 알아서 진로를 결정해요. 그냥 놔두면 알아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게 파국이던 아니면은 좋은 것이든. 이제 우리는 그것에 좋은 걸로 가려고 하는 거죠. 결과를 정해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혼을 하는 게 좋은 건지 낙태를 하는 게 좋은 건지 결정해놓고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과정 중에 있어야 될 게 다 있었는가, 이걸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걸 하는 거죠. 정말 그게 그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이런 걸 이제 짚어주는 거죠. 이렇게 나아갔습니까? 그 다음에 또 이런 부분을 함께 했습니까? 아이는 포기하지 않지 남편은 포기하려고 했습니까? 남편도 포기하지 않고 아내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그러려면 이렇게 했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이제 남편도 포기하지 않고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배우자고, 아내도 포기하지 않고, 아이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그러면은 이게 결국은 우리에게 이걸 이루기 위한 뜻이었구나, 이런 걸 알게 되는 거죠. 요셉도 마리아를 포기하려고 했죠. 그게 최선인 줄 알았어요. 조용히 끊고자 했을 때. 근데 사실은 그건 전무후무한 일이었던 거죠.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된, 다른 남자와의 관계에서 잉태된 게 아니다. 그러니 아내를 버릴 필요가 없다. 그래서 천사의 현몽함으로 요셉이 받아들였을 때에 그때 이제 역사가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가 이제 이런 노력이 필요하겠어요. 네, 조절하세요. 조절하세요. 편한 대로 조절하세요. 자, 진로 상담의 의미를 우리가 잘 이해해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잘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놔두면 망할 것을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라는 것. 놔두는 게 편하죠. 좋게 하려고 하면 어려워요. 근데 그 어려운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거죠. 그럴 때 이런 부분을 생각하는 거예요. 이걸 생각했는가? 이걸 생각했는가? 이걸 생각했는가? 해서 원래 있던 위치에서 다 움직이게. 남편은 남편대로 우리 생활이 빠듯한데 절대 나는 못 움직입니다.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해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또 나는 엄마로서 이건 내 위치는 절대 불가합니다. 근데 좀 수그릴 수 있다. 다른 부분, 내가 이걸 하는 대신에 내가 이거는 좀 양보할 수 있다. 양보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지 않고 아이는 아이대로 필요한 건 다 내놓으세요. 이렇게 하는 입장으로는 좀 어려운 거죠. 대신 내가 이런 걸 포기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의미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해도 내가 지금까지 기도의 수준이 이 정도였는데 내가 지금은 좀 특별한 기도를 해야 되겠다 하면은 하나님의 뜻도 더 이렇게 더 가까워지게 되는 거죠. 그 뜻으로 더 나아가게 되는 거죠. 일상의 어떤 신앙생활에서 좀 더 특별한 신앙생활. 사실 그래서 예전에 다 기도원도 가고 그래서 새벽 기도도 생기고 그래서 철야도 생기고 그런 거였는데 그런 거를 이제 할 필요가 없다. 그런 건 이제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결국 그 손해는 이제 자기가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 시대는 그걸 밤새 기도하면서 방법을 찾아냈는데 지금은 그냥 받아들여야지 하면서 쉽게 쉽게 하다 보면은 하나님께로 못 나가는 거죠. 핵심은 과정에 있어요. 결과를 정해놓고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